발전기 점검 방법. 발전기를 점검할 때 첫 번째로 기, 배기 정상 작동 여부를 점검합니다. 두 번째로 본체에서 누유가 되는지, 냉각수는 충분한지, 연료도 충분한지 점검을 해야 됩니다. 세 번째로 발전기가 가동했을 때 정격전압, 주파수 등이 적정한지 여부를 점검합니다. 부하 운전하고 무부하 전압과 주파수의 적정 여부도. 다음으로는 발전기를 조작이나 점검할 때 장애물이 되는 물건들이 있는 배치 여부를 점검해야 됩니다. 발전기의 연도 과열 상태 점검해야 됩니다. 그림에도 보면은 여기 급기 배기가 잘 되는지, 그러면 이 본체 밑에 이 주유가 누수가 되는지, 그다음 냉각수가 충분한지, 연료는 또 충분한지 확인해야 되고, 이 저, 발전기 주변을 점검할 수 있게 적치물이나 장애물이 있으면 안 됩니다. 연도 과열도 상태를 점검해야 됩니다. 다음은 발전기 축전지, 발전기용이죠. 발전기용 축전지 점검 방법. 첫 번째로 이 축전지의 배선, 연결 상태 정상적인지 정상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, 두 번째로 평소와 다른 냄새가 나는지 않나, 발열 현상이 있지 않나, 일단 열화상으로 제가 측정했을 때 열화상으로서 온도가 올라가지 않나 확인해야 되고, 세 번째로 축전지의 충전 상태 테스트기로 이 전압을 찍어서 이 전압이 적정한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그리고 다음 네 번째로는 교체 주기입니다. 삼 년 주기로 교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축전지 누액 등이 발생하는지 점검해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단자 부분 부식 상태도 점검을 해야 됩니다. 다음은 발전기용 차단기 점검 방법. 발전기용 차단기 점검할 때는 이 차단기 동작 상태, 고정 상태 점검합니다. 그리고 발전기용 차단기는 주로 엠씨씨이비, 그리고 용량이 클 경우에는 에이씨 등을 어, 사용합니다. 발전기 점검 부분에서 세 개로 나눠서 봤는데요. 크게 발전기, 발전기 축전지, 발전기용 차단기까지 점검을 했습니다. 발전기 시운전 영상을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단기를 내렸습니다. 일단은 수동으로 버튼을 조작한 다음에 스타트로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. 시운전 했을 때 이 전압과 주파수 삼백팔십삼 볼트, 주파수는 육십일 헤르츠가 나오죠. 정상적인 주파수 나왔는지 확인하고, 발전기 주변에 급기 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, 그리고 누유나 어, 오일이 새지 않는지, 연도도 한번 쭉 전체적으로 점검을 실시합니다. 그리고 주유, 주유 상태에서 주유가 충분한지, 지금 기름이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.
그리고 축전지, 발전기용 축전지의 상태도 육안 점검하고 전압도 측정했습니다. 발전기가 정상적으로 잘 돌았습니다. 수동을 정지 버튼을 눌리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발전기를 위치에 도, 위치, 발전기를 자동으로 위치해 놓고.